본 콘텐츠는 수원시와 수원문화재단 수원미디어센터의 지원사업을 통해 이웃사촌이 제작하였습니다. 이웃사촌과 함께하는 마을 라디오.
네, 안녕하세요. 수원 마을 미디어팀 이웃사촌입니다. 오늘도 전원 참석했어요. 모두 인사 나눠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왜 그러세요?
이쪽 자리부터 인사하기로 했어요, 인사할 때.
근데 디제이님은 인사 안 하시나요?
저요? 저 마지막에 하려고 했죠?
아, 그렇구나. 그러면 안녕하세요. 춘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띠입니다.
네, 앤디입니다.
네, 저는 진행을 맡은 윤디입니다. 단순한 로맨스나 성장 드라마를 넘어 시청자들에게 깊은 위로와 치유를 선사하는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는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의 힐링 포인트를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은 힐링 포인트라고 하니까요. 우리가 무슨 주제로 이렇게 어, 힐링을 할지 벌써부터 설렙니다.
음.
어, 맞아요. 첫 회부터 제주 바다하고 돌담길 그리고 따뜻한 사람들 모습 보면서 이렇게 빠져들었었잖아요. 그죠?
네, 저도 인물들이 그 감정선이 억지스럽지가 않고 또 현실적인 부분이 많아서 진심이 자연스럽게 느, 느껴지는 그런 드라마였던 것 같아요.
음, 요즘 우리가 이걸로 계속 라디오 녹음을 하고 있잖아요.
네.
혹시 이 드라마를 보면서 뭔가 좀 달라진 거가 있을까요? 뭐 가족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자신만의 변화가 뭐가 있을까요?
음, 눈이 높아졌다? <laughs> 남자 보는 눈이 높아졌다?
음,
몹쓸 버릇이 생겼어요. 자꾸 관식이랑 집에 있는 그 사람을 비교를 하더라고요.
어, 비교 안 돼요. 비교 나빠요. <laughs>
그러게요. 그분이 힘드실 것 같아요. 근데 자꾸 관식이가 떠오르는데 어떻게 해요?
음,
그래서 저기 관식이 쳐주면 해봐.
아,
하면은 씩 웃더니 이케? 이케? <laughs> 딱
어, 또
어,
예, 하긴 해요.
하시네요.
노력하시는 거예요, 노력?
예, 노력은 하는데
음.
음,
관식이는 안 될 수 없어요.
저는 약간 뭐 남편 그런 관식의 입장도 있긴 하겠지만 저는 엄마?
음.
네, 애순이하고 금명이의 입장에서 저희 엄마를 좀 요즘 달리 보고 있습니다. 네.
어, 어떻게 달리 보고 계세요?
어.
어, 그, 그 애순이가 드, 거기 드라마에서 얘기를 하잖아요. 엄마 인생도 인정해달라고 하잖아요.
음,
아,
그래서 약간 저도 요즘에 저희 엄마 인생을 좀, 그래, 우리 엄마도 이렇게 이렇게 살았고 어렵고 이런 거가 있었지 하면서 약간 엄마를 조금 이해하려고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음. 와, 드라마가 힘이 세네요, 진짜.
그쵸.
윰디님은 긍정적으로 변하셨네요.
<laughs>
<laughs> 저도 바꿔보도록 할게요.
아, 관, 관식이는 세상에 없습니다.
아, 그러게요.
<laughs> 네.
없더라고요.
네, 오늘 이렇게 우리가 할 이야기가 정말 많을 것 같아요. 우선 이 드라마에서 여러분들이 뽑는 최고의 힐링 포인트는 뭘까요?
저는요, 바다.
네. 음,
제주도 바다. 특히 청록색을 띠고 있잖아요.
음,
전 워낙 바다를 좋아하거든요.
음.
좋아하는데 불구하고 제가 몸 담그는 건 싫고
음.
아, 보는 것만.
바라보는 거. 네, 보는 것만 좋아요.
음. 하- 음.
그래서 음, 뭐 환하게 새벽녘에 보는 바다도 예쁘고요. 더 속이 뻥 뚫리는 바다는 언제 보는 건지 아세요? 칠흑같이 깜깜한 밤에
음,
음.
파도 치는 바다.
음,
무섭지 않아요?
아니요. 처음에는 무서웠거든요.
네.
근데 계속 이렇게 들어 듣다 보면은 그 파도 소리하고 깜깜한 캄캄한 그 바다에
음.
음, 맞아요.
저 혼자 있잖아요.
음.
근데 이제 가로등 불빛 있고, 근데 그 파도 소리가 되게 시원하게 가슴 뻥 뚫리는 그런 소리로 들려요.
음,
음.
음, 저는 약간 바다가 절 부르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그래서 그거 좋아요.
어.
무서워요.
<laughs>
밤에 앉아 있으면은 무서워요. 그래서.
음.
음.
음. 어, 우리 힐링 이야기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무서운 이야기 했네요.
<laughs> 공포로 갔나요?
그러네요. 저는 바다는 겨울 바다를 좋아하는데,
음.
어, 겨울바다도 좋아요.
음, 네, 여름은 너무 정신이 없고 사람이 많잖아요.
음, 맞아요.
음.
겨울엔 너무 한적해서 겨울 바다를 좋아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가세요.
좋아요.
네.
<laughs>
<laughs>
엠티 콜?
좋죠, 좋죠, 좋죠.
어, 어, 좋아요, 좋아요. 겨울바다 진짜 좋아요.
네. 우리
전 여름.
바다는 부산에도 있지만 제주도는 정말 다르잖아요, 풍경이.
음,
음.
어, 맞아요.
제주도에서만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우리나라에서 고유하게.
음.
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행을 그래서 제주도로 특별한 여행으로 가는 것 같아요.
음.
우리 옛날에 신혼여행은 어, 특별한 신혼여행은 옛날에 그때 몇, 몇 년도예요? 그쵸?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이때는 다 신혼부부들이 한복 입고 가서 택시 운전기사.
음. 음. 맞아요. 음, 음.
그치, 그치.
제주도.
음,
어.
그런 거 우리 많이 봤었잖아요.
음, 음.
그쵸.
이거
제주도 아니면 부곡 하와이.
음, 어, 북, 하와이 북극 하와이.
맞, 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 저희 부모님도 제주도 안 가셨고 부곡하와이
네네.
음.
음,
제주도는 좀 이, 좀
있으신 분들. 응,
네네.
있어야 가는 약간 그런 거였나
응.
네, 맞아요.
봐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택시 타고 이렇게 그죠 투어 하시고
음. 어, 기사님이 사진 찍어주시고.
맞아요. 그리고
음
음,
좀 밑에 지방 사시는 분들은 그냥 서울로 신혼여행 오시고, 남산타워.
그렇죠.
아,
네네.
예, 예, 예.
남산타워?
네.
음.
오,
그러니까 이 제주도는 우리 국민들한테 예나 지금이나 굉장히 특별한 장소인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음,
언제 가도 좋아요. 음.
음,
네, 저희 부모님 같으신 경우에는 나이가 많으셨을 때도 어, 육십 대, 칠십 대 아주 열심히 다니셨는데 음, 자전거 타고 저희 엄마 아빠가
음. 아니, 앤디님, 어머님, 아버님은 되게
네,
그러니까요.
활동적이세요.
음,
젊게 사시는 것 같아.
둘레길을 걸어서도 완주하시고 몇
우와.
음.
번을 그리고 두 분이 자전거를 타시고
되게 건강하시다.
그니까.
음.
어 그리고 또 자전거로 완주하시고 예.
전 자전거도 못 타는데, 지금. <laughs>
음, 뭐 한라산도 진짜 여러 번 가시고
어.
와.
그러니까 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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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볼 때마다 다르고 볼 때마다 아름다운 그러니까 그냥 가장 기본적으로는 그냥 둘레길 코스.
음, 근데 그것도 되게 복인 것 같아요. 약간 부부가 여행 메이트처럼,
그렇죠?
음,
음, 그것도 맞아야
맞아.
네네네.
다니거든요. 가서 맨날 싸우는 부부들도 많아요, 사실.
아, 그래요?
여행 가고 하면, 음, <laughs> 고백하지 마시고요.
저희요.
<laughs>
아, 음, 우리 드라마 <laughs> 이야기하다가 또
그것도 되게 큰 복인 것 같아요.
네.
제주도로 빠졌네요. <laughs> 네. 일상에서 약간 소소한 행복? 이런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음.
어.
지나가다가 꽃을 받거나 맛있는, 저 같은 경우는 뭐 맛있는 떡볶이집을 발견했거나 <laughs> 빵을 발견했거나 이럴 때도 약간 행복을 느끼긴 하거든요.
음.
음, 그런 잔잔한 것들?
저는 요즘 음, 사람들 만나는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늘 만나는 사람들만 만나고 더군다나 이제 조금씩 나이 들면서는 친구들도 만나는 친구들만 만나잖아요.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기회도 없고 여건도 안 되고. 근데 요즘 좀 제가 시간이 있어서 그런지 여기저기 잘 다녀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 보지 못했던, 만나지 못했던 부류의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이야기도 많이 하고 약간 그렇게 하는데 나, 나름 재미있어요.
음,
<laughs> 예, 재미있고 음, 새로운 경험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새로운 경험이라고 하니까 제가 할 말이 많은 것 같은데요.
음,
저는 이 늦은 나이에 공부를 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새로운 공부를 하다 보니까 끝도 없는 거예요.
음, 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어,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 정말 배울 것도 많고
음.
음.
그리고 음, 이제는 어떻게 보면은 힘들어요.
맞아요.
힘들어요. 어, 이렇게 여행 다니기도 힘들고 어, 시간도 그렇게 많이 안 나고 그런데 어, 공부는 공부나 책 같은 건 언제든지 제가 어, 쉽게 도서관이든지 뭐 아니면 시간을 조금 내서 음, 어, 컴퓨터로 찾아본다든지. 그러니까 요즘은 약간 지식에 대해서 뭔가를 더 배울 수 있다라고 깨달은 이런 점이 저는 되게 위안도 되고 또 아, 앞으로도 어, 공부할 게 많구나라는 거에 또 신나기도 해요.
음, 음, 좋네요.
우띠님은 혹시?
저 같은 <laughs> 저는 선생님들하고 질이 좀 달라요.
어떤 질이에요?
어. 저는 먹는 게 중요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막 배고파 하던 차에 집에 귀가하는 누군가가 손에 먹을 걸 들고 들어왔을 때.
음,
반갑죠.
네.
반가워.
음,
그럴 때.
음,
그럴 때 위로받고 좋고.
맞아요.
예. 그리고 내가 딱 제가 차가운 거 잘 못 먹잖아요.
네.
근데 제가 유일하게 먹는 게 아이스크림은 살살 녹여서 먹을 수 있거든요.
음,
음.
근데 가끔 속이 되게 답답할 때가 있어요.
음.
그래서 아, 진짜 아이스크림 하나 딱 먹으면 좋겠다 싶을 때
그거 누가 사가지고 와요?
우리 딸이요. 음.
어,
딸 있어야 돼, 딸.
오.
<laughs>
아,
그랬더니 우리 서방님께서는 아무리 말해도 손에 뭐 우리 옛날에 우리 아빠는 집에 들어오실 때 항상 손에 양손에 먹을 거 사갖고
음, 음.
어, 우리 아빠도 그랬어요.
오셨다. 그래서 우리는
어, 저희 아빠도 그러셨는데.
음,
아빠가 띵동 벨 누르면 뭐 하다가도 다 내팽개치고 막
음.
음.
현관 가서 저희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다섯이서 줄 쫙 서가지고 다녀오셨어요 이렇게 <laughs> 공사해갖고 인사를 했었거든요.
음.
근데 저희 신랑은 생전 사갖고 들어올 줄을 몰라요.
음.
오.
근데 이제 서진이한테 딸한테는 제가 한번 어, 엄마는 가끔 밤에 이러고 있으면 시원하게 아이스크림 하나가 딱 먹고 싶어 이 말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이 아이가 알바 끝나고 이제 열 시 넘어서 집에 들어올 때 아이스 좋아해서 제 좋아하는 콘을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사갖고 와서 엄마 이번 주에 이거 먹을 거야 하고 사다 주더라고요.
어머나. 음.
음.
너무 사랑스럽다.
네, 그래서 너무 예뻐요, 딸이.
음.
그럼.
어떻게 촌디님. <laughs>
그러니까. 근데 지금은 늦었어요. <laughs> 그래서 저 그 딸 하나 입양하려고요.
음.
댕댕이. <laughs> 지금 아주 심각하게 고민 중이에요. 댕댕이 입양에 대해서.
네.
저희 언니가 이제 퇴직을 했어요, 올해. 어, 몇 달 됐죠? 근데 이제 항상 밖에서 삼십 년 넘게 일했어요. 그러니까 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저희 언니가.
음, 어, 대단하시다.
그러다 보니까 집에만 있으니까 좀 약간 울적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이제 아들이, 장가간 아들이 엄마 그러지 말고 댕댕이 한 마리 기르시죠?
음.
이 말 한마디에 <laughs> 어, 유기견 센터 교육 받고 가서 데리고 왔어요.
네.
음, 너무 예쁘더라고요.
보셨어요?
아,
네, 데리고 왔어요.
음.
벌써 웃고 계세요.
어, 한 달. 어.
<laughs>
<laughs> 아, 저, 저 말고 우리 언니.
음.
<laughs> 한 달 반 되는데 그 유기견 센터에 임신한 그 댕댕이가 들어와서 낳았대요.
아,
근데 엄마는 흰색인데 얘는 재색이에요, 재색.
음.
그리고 아빠가 다리가 짧은가 봐요.
음.
다리 짧은 게 우성이라면서요.
음.
다리가 몹시 짧아요. <laughs> 그리고 어, 약간 그게 다리 짧은 게 되게 우성이래요.
닥스훈트?
그 형제, 세, 삼형제 낳는데 아들 데려왔거든요, 그 집은.
음,
근데 예쁘더라고요.
음.
너무 예뻐서 아, 고민하고 있어요. 좀 더 마음을 이렇게 굳게 먹고 저희 언니는 너는 글렀은 것 같아. 교육을 일단 받아야지 막 이러는데 어, 좀 바쁜 거 조금 마무리하면 왜냐면 집에 제가 있어줘야 되니까 집을 비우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유월 지나고 칠월쯤 딸아이를 <laughs> 입양할까 생각 중입니다.
음. 맞아요. 저도 유기묘를 지금 기르고 있는데요. 이, 이 동물이 주는 그 힐링과 정말
힐링이 있죠.
음.
어, 음, 음,
위안이 있어요. 가족 내에서.
음, 음.
그럴 것 같아.
음.
음.
꼭 실현하시길 바랍니다.
네, 화이팅.
여러 가지 힐링 이야기도 하긴 했는데요. 저는 약간 드라마 보면서도 이런 것도 힐링이 되기도 하잖아요. 이 드라마 속 인물이 나였다면 어떤 선택을 할까?
음.
이런 생각 혹시 해보신 적 있나요?
음.
아, 저요, 저요.
네네.
애순이랑 관식이랑 야반도주 하잖아요.
네.
내가 애순이었다면 관식이 따라서 야반도주 했다. 안 했다.
했다.
저는 안 했다. 다른 방법을 썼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어떻게요? 어떤 방법?
글쎄요. 아무튼 이 좀 뭐라 그럴까. 어, 평범하지 않은 거에서 벗어나는 거는 조금 그때는 어렵지 않았을까라는 좀 그런
음,
음.
그런 무모함은 좀 없었을 것 같아요. 저는 저라면 좀 좀 더 다른 방법이었을 것 같아요.
음. 전, 그렇구나.
음.
전 했을 것 같아요.
저도요.
음.
저도요. 저도 했을 것 같아요.
사랑에 눈이 멀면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laughs>
그리고 그 당시 그 상황을 회피하고 싶어서 어떻게든 거기서
음, 음,
음.
벗어나려고 저도 했을 것 같아요. 음.
그럴 것 같긴 하죠.
안 그러면 학시 아저씨한테 가야 돼요.
맞아. 학시 아저씨한테 가기는 싫잖아요.
예, 예, 그쵸. 학시 아저씨한테 가기.
음,
아, 근데 나중에 보면 학시 아저씨도 괜찮은데. <laughs>
그, 그거는 변한 거죠.
근데 그, 그쵸. 만약에 애순이랑 결혼을 했으면 그 사람도 달라졌을
달라졌을 수도
어, 그럴 수도
것
있어요.
있어요.
같은,
있어.
예.
그죠?
맞죠. 하- 상황에 따라서
음, 음.
음,
사람은 많이 바뀌니까.
맞아요.
음. 이 드라마가 음, 실제로 약간 위로가 되었다 이렇게 느낀 적이 있으실까요? 음,
많이 위로를 받았던 것 같아요. 예.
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아이들도 이제 다 성장해서 하나는 이제 지방에 내려가 있는 상태고요. 직장 때문에. 그리고 신랑은 바빠서 거의 집에 없고요.
음,
그리고 딸도 학교 다니면서 알바하니까 열 시 넘어서 집에 들어오고요. 그러면 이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잖아요. 그때 혼자 진짜 시간이 뭐 하는 일이 있어서 그 정리하고 이것도 시간을 차지하긴 하지만 그거 이외에도 저만의 힐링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때 딱 이 드라마
음,
음, 음,
보면서 혼자 훌쩍거리면서도 그 카타르시스? 그 내가 평소에 힘들었던 거가 거기에 같이 녹아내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그렇게 울고 나면 시원하고,
음,
어.
예, 그래서 많이 위로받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지금 얘기 듣고 나니까 저도 위로 받았네요.
음,
저는 위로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약간 추억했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 드라마에 보면은 이제 육십 년대부터 이제 나오니까 저희가 어렸을 때 그런 장면들이 많이
음,
음, 맞아요.
나와요. 그래서 옛날 생각이 전 많이 나더라고요.
음,
음,
뭐 아버지 생각도 나고 친구들 생각도 나고 저 결혼할 때 생각도 나고 이런저런 생각들이 나, 나면서 그 시간들을 약간 떠올리고 추억할 수 있는 그런 드라마.
음, 음,
요즘 사실 되게 자극적인 거 많잖아요.
맞, 맞아요.
드라마도 영화도 막 깨부수고 피 나오고 <laughs> 막 어, 죽이고 불륜, 막장 막 이런 거 굉장히 많은데 그런 류의 드라마가 아닌 약간 집밥 같은 드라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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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어.
음, 어, 맞아요.
그러니까
딱, 음,
음, 음, 음, 음.
슴슴한 집밥 같은 드라마였던 것 같고 그래서 더 그런 게 위로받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그쵸.
음, 맞아요.
이 드라마가 약간 특별한 악역은 없잖아요.
어,
음.
정말 아무 이유 없이 괴롭히는 그런
맞아요. 음, 음,
네.
사람은 없잖아요.
음, 없어요.
네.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음.
저도 처음에는 별로 판에 박힌 것 같아서 보- 보고 싶지 않았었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내용이 뻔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 보고 나서 이제 저는 그 애순이의 시작도 애순이로 시작했고 애순이가 늙어서 어 처음에는 애순이가 병원에 들어갔나? 아니면 양로원에, 예, 요양원에
아, 매첫 하면, 음.
음.
들어갔나? 이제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내용을 모른 채로 봤으니까 이제 나중에 이제 끝날 때 다시 봤을 때는 거기에서 애순이가 원래는 선생님 하고 싶었었잖아요.
네,
어, 맞아, 맞아.
네. 그리고 너무 사는 게 힘들어서 애순이의 삶 자체를 보면 너무 어린 나이에 아이들 낳고
맞아요.
음,
아이도 잃고 그리고 여러 가지 돈 때문에 얼마나 고생 많이 했어요.
음, 맞아. 음.
그러면서 음, 과연 그냥 저렇게 늙어가겠구나라고 했었는데 나중에 결국에는 자기의 꿈을 실현하잖아요.
어, 맞아요.
그렇게 어, 선생님으로 불리고
음.
음,
그리고 나서 어, 시를 써서 시집을 내고 음, 그거를 출판을 하고 그러니까 그게 아주 대단한 일은 아니지만 이렇게 우리가 음, 약간 말씀하신 것처럼 조곤조곤
음.
음,
약간 음, 아주 세파도 있었지만 그것도 다 잘 조용히 넘겼잖아요.
음, 음,
잘 이겨냈죠.
네.
음.
그러니까 그게 너무 막 진짜 절규하지 않고 너무 애쓰지도 않고
음,
음.
그냥 순리에 맞게. 그러니까 그런 거에서 우리가 대신 같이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서 아, 나도 너무 서두르지 말고
맞아요. 음.
음,
그냥 나도 저렇게 고생하는데 우리 삶이 다 팍팍하고 힘들잖아요.
음.
사실 누가 뭐 그렇게 어, 어려움이 없이 그렇게 지금 살겠어요? 근데 저렇게 잔잔하게 물론 이제 가족들의 사랑이 있어서 어, 더 그게 쉬웠었겠지만 음, 그냥 지금 조금이라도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분들이 이런 걸 본다면 그래서
음.
음,
어, 더 용기를 얻어가고 우리 모두 그냥 우리의 삶을 이렇게 사는 게 예.
음, 음. 위안이 되겠다.
맞아, 맞아요.
네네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약간 그런, 어, 우리 저기 엠디님이 시집 얘기하니까 또 생각이 나네요.
음.
그 출판해준 분, 어,
음, 음,
음,
음.
배역이 엄마 광래.
엄마의 예,
어.
예.
엄마의 환생같이. 음,
어, 엄마 광래 역할, 같은 역할이었잖아요.
그죠.
그거 보면서, 와, 정말 아주 잘 짰다.
네네. 음,
약간, 네,
그죠.
마지막까지 그죠?
네.
음.
어,
그것들을 다 생각하면서 그렇게 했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약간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음, 음.
음.
그 작가의 설정이 예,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알고
네, 네. 네.
그러니까요.
보면은 굉장히 더 많은 장치들이 숨어 있었을 거예요.
네. 이게 약간 찾아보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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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껴 맞춰보는 그런 재미가 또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
음.
그래서 다시 보게 되잖아요.
음.
한번 보고 다시 보면서 아, 이게 이거였었지.
음. 음, 음,
이렇게 찾아가는 재미.
음,
그래서 다시 보게 만드는 드라마.
음.
아, 그리고 저요. 하나 새롭게 알게 된 게 있는데 어, 제주 맥주 중에 펠롱 맥주 아세요, 혹시?
네, 네.
네네.
펠롱?
펠롱이에요. 네네.
펠롱?
펠롱, 펠롱.
펠롱 맥주인데 그게 초록색인가 아니면 이게 파란색인가?
음,
색깔이 여러 가지예요.
어, 뭐 예.
약간 민트, 민트빛.
세 가지인가 나올 거예요.
네네네.
음.
근데 이름이 펠롱 맥주라고 써
음.
예, 펠롱.
있어요. 그래서
오.
음.
저는 이제 펠롱이 뭘까라고 예전부터 생각만 하지 이렇게 찾아보진 않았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이게 펠롱 펠롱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있었어요. 제목 중에 에피소드에.
네.
그래서 이번에는 찾아봤거든요. 펠롱 펠롱. 뭘까요?
뭐예요?
반짝반짝.
아, 어,
너무 예쁘죠.
음.
오,
예쁘다.
네.
펠롱펠롱.
한번 찾아봤던 것
네.
어, 우리 강아지 입양하면 펠롱이라고 지어야 되겠다.
같은데.
예쁘지 않아요? 네, 이게 제주 방언이었어요. 그래서 펠롱 맥주가
음.
예, 맞아요.
아, 너무 예쁜 맥주구나.
어,
맛있어요? <laughs> 네.
맛있어요. 에일. 음.
그건 제주에서만 살 수 있어요?
아니, 여기
아니에요.
아니요.
팔아요.
아, 여기도 있어요?
예, 예, 예.
편의점에 있어요.
편의점에서.
<laughs> 네.
아, 당장 한 캔.
네네네.
<laughs>
맛있습니다.
오늘?
네.
와, 먹으면서도 생각을 못 해봤네요.
오늘.
그,
음.
네네.
그냥 이름인 줄만 알았지.
음.
오.
그리고 캔 색깔도 예쁘잖아요.
네, 네.
음, 음.
음, 어떻게 나가면서 한 캔?
좋아요.
저 오늘 마무리할 시간이 왔네요. 음, 저도 이 드라마를 다시 한번 또 봐야 되겠다. 조금 시간이 지나서 다시 봐도 괜찮을 것
어,
음,
같기는 하거든요.
맞아요.
좋을 것 같아요.
또, 또
네네네.
음.
느낌이 또 다를 것 같아서 네, 나중에 또 한 번 더 보고 싶은 드라마고요.
네.
이 폭싹 속았수다처럼 우리 모두의 일상에도 약간 따뜻한 힐링이 가득한 하루가 오늘 되셨나요?
네, 됐습니다.
네.
네, 우리는 다음 시간에도 재미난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는 이 드라마 제목처럼 한번 얘기하고 가보겠습니다.
음.
네, 다 같이. 네, 둘, 셋.
하나, 둘, 셋.
폭싹 속았수다.
폭싹 속았수다.
펠렁펠렁.
배운 거 다 써먹어요. <laughs>
본 콘텐츠는 수원시와 수원문화재단, 수원미디어센터의 지원사업을 통해 이웃사촌이 제작하였습니다.